아, 정말 너무 충격적입니다. 복날을 앞두고 유기견 보호소에서 사라진 유기견 열두 마리는 도대체 어디 갔을까요? 복날을 앞두고 거리에 버려진 유기견들이 초복 근처에서 사라졌습니다. 확인해보니 지난 육 일에 대형견 열 마리가 A 동물보호단체에 입양되었다고 밝혀졌는데요. 중복인 이십 일에는 대형견 여섯 마리가 같은 단체에 입양되었습니다. 이렇게 입양되었다는 것에 이상한 점을 느낀 천안유기견보호소 자원봉사자들은 천안시에 유기견의 행방을 조사해달라는 민원을 넣었습니다. 이 민원으로 천안시가 뒤늦은 모니터링 끝에 유기견 열여섯 마리의 행방을 전수조사 실시했지만 찾은 유기견은 네 마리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이 유기견들이 입양되었다는 곳을 실사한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도저히 개가 살만한 곳이 아니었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 마리 말고 열두 마리에 대해서 잃어버렸다, 도망갔다는 이유로 답변을 회피했다고 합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한마디는 자원봉사자의 이야기였는데요. 초복 전에 대형견 열 마리가 한 단체에 기증이 됐다고 해서 의아하게 생각했다. 수년간 보호소에서 봉사활동을 했지만 대형견이 입양되는 경우는 거의 없었다. 자원봉사자는 말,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데요. 중복을 앞두고 또 다시 대형견만 골라 여섯 마리가 입양됐다는 사실을 알고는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번 사건을 보면 두 가지 문제점이 제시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단체가 기증을 받았다는 의사를 밝히면 시는 유기견에 대한 소유권을 단체에 넘기는 것입니다. 제대로 된 단체인지 어떤 사람인지 검증하지도 않고 소중한 생명의 소유권을 넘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천안시는 천안유기견 보호소에 대해서 사후 모니터링 없이 비용에 대한 청구 자료만 확인해서 육십만 원을 지원해주는 부분에 아주 무책임한 행정들을 지적받고 있는데요. 분명히 이와 같은 허점이 악용된 만큼 천안시는 해당 유기견 보호소처럼 앞으로 유기견 보호소를 관리해야 합니다. 지금 뒷북치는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문제가 생기니까 민원이 들어오니까 들어가서 확인하는 게 아니라 국민의 세금을 부당하게 퍼주는 행정을 당장 멈춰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천안시는 유기견을 기증받아서 일반 입양을 대행해주는 시 지정 보호소를 세 곳을 지정하고 있는데요.
유기견 치료와 생활 안정 등의 사유로 마리당 육십만 원을 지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유기견들에 대해서 사용되는 비용을 증빙만 하면 시에서 보조금을 주는 방식인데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철저하게 사후 모니터링을 하셔야 되고 정말 체계적으로 잘 이번에 이런 문제들이 또 재발하지 않도록 잘 준비하셔서 앞으로는 이런 문제들이 생기지 않도록 좀 더 많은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강사모 최경선 박사였습니다.